에이젝스입니다. 네, 저희 세 번째 싱글 앨범 능구렁이 어, 첫 번째 팬사인회입니다. 아, 박수! 아, 네, 간만에 또 이렇게 반가운 얼굴도 보고 또, 또 새로운 얼굴도 보이고 되게 기분이 좋네요. 네, 한 번씩 해볼까요?
네, 반가워요. 어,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. <laughs>
혹시 다들 식사는 하고 오셨어요?
아니요.
어, 그럼 빨리 끝내고 식사 먹자.
아니요, 빨리 끝내지 마요.
네, 우리 밥 같이 먹을까요?
네. 재영 오빠.
갑시다! 자, 그러면 어떻게 팬사인회 시작해요? 네, 그러면 저희 에이식스 첫 번째 팬사인회 시작하겠습니다.
승엽아. 승엽아. 승엽아.